뭔데 지금 농락하는 거야? 죽어 이 자식아! 폴도 별거 없네. 아, 실력 차이 너무 난다. 미안해서 못 패겠다. 어? 잠깐만. 여기서 고독을 씹으며 앉아있으면 아름다운 여성 유저가 오지 않을까? 여기서 고독을 씹고 있어보자. 누군가 와줄지도. 에? 전작 현피 뜬다고? 어디? 나 못 봤어. 어디 있었어요? 싸움 구경 해줘야지. 여긴가? 와, 싸움이다! 구경 가자. 어딨지? 아, 저건가? 저기 지금 아스카로 날먹당했다고 빡친 건가? <laughs> 아니, 개웃기네. 아, 택가신가 보다, 한 명이. 세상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실시간으로 격투게임에서 채팅 기능이 생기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무려 이틀 만에 전작 풀메로 들어오실래요? <laughs> 어딨지? 나도 구경하고 싶은데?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와, 이게 오락실 현피구나.
개웃기네. 아니, 그니까. 아니, 나도 처음 봤어. 오락실에서 현피 뜨는 거. 쩐다! 아, 여기 있다. 저도 구경 좀 해도 되나요? <laughs> 개웃긴다. 그러니까 이게 메타버스지. <laughs> 결말 보고 가자 우리. 저희 팝콘 좀 뜯다 가죠. 흥신료 같은 거 했나? 흥신료 같은 거 하면 사실 아스카가 좀 어렵긴 하거든요. 날먹도 실력인데 그것도 맞는 말이야. 아이디 눌러보고 캐릭? 아, 그러네. 폴인데?
나고 자기 폰 부셔졌다고 서로 크게 얘기하는 거 옆에서 라이브.
폴이면은 글쎄요. 폴탄 세븐에서 만나서 팬 적 있음 폴로. 이 개새끼야, 나를 왜 끌어들이는데. 이거 또라이인가 이 새끼 이거. 결론 났습니다. 폴 유저가 또라이인 걸로. 개또라이네 이거. <laughs> 재밌는 구경인 줄 알았더니만 이렇게 결말이. 다른 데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얼탱이가 없네.
저를 패신 적이 있으시다고요? 했어야지.
아, 저런 애들이랑 말 섞어봐야 말이 안 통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저도 무릎형 한 판은 이길 수 있어요. 한 100판 쳐박다 보면은. 와, 닉네임. Oh shit! Oh my god! 어질어질하고. <laughs> 사람 많은 채널 가보자. 그 말로만 듣던 쿠평? 뭐야, 5채널에 빡킹이 있냐? 왜 5채널만 혼잡이에요? 아니 이게 근데 그 세븐에서 자기 닉네임대로 안 하는 사람도 많을 거라 사실 누가 고수인지 잘 모르겠다. 레옥 있다고? 어디? 어? 채팅 치는데? 고스트 배틀 하는 법 아나요? 하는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헐? 맞나? <laughs> 내가 아는 사람 맞나? 아니 님들, 제가 왜 아는 사람이냐면은 님들이 저한테 킹을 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라고 물었을 때 동네에 킹하는 형이 있어서 배웠어요 라고 했잖아요. 그 형 닉네임이 이분이랑 똑같았거든요. 근데 역캐랑 킹만 했단 말이야? 봤는데 역캐랑 킹만 해가지고 나 지금 당황했어.
신작겜 철권 날.
내가 아는 그 형 맞나? 여기서 이산가족 상봉한다고? 근데 뭐라고 물어봐? <laughs> 잠깐만요. 룬님 혹시 대구 사시나요?
아니, 이상가족인데 이러면? 진짜? 나 지금 좀 소름 돋았음. 제가 이 형 못 뵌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거의 한 8년 10년 돼가는 것 같거든? 아, 잠시 어디 가셨나? 화장실 가셨나? 레옥이 저랑 하고 있다고요? 어? 잠깐만 구경해보자. 관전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내 고스트는 어떻게 게임하나?
세야 뭐야 이거 안 나가. 어! 콤보.
아, 야, 콤보 뭐해?
아 맞다. 아씨 세븐
야, 질체를 막았으면 띄워야지. 야, 뭐하냐고.
끼리 한 바퀴 띵. 띵, 띵.
아니, 내 고스트 이상한데? 아, 세븐 행동하지 말고.
뚱, 짱. 아 이거는 게이지 안 된가 보다.
아, 개 못하네. 나 혼자 깨주고. 그렇지. 그래, 이제 좀 뭔가 깨달았네. 손이 안 풀렸나봐요, 고스트도. 오늘 첫 게임이라 손이 안 풀렸나 보다.
199. 아!
오따!
199. 와 이거 어떻게 했어? 오씨.
한 판은 이길 거지, 그래도.
안 닿네 이거? 아이 그만 그만 그만.
한 판은 이기는 모습 보여줄 거지?
띵. 다행이다.
아이고 진짜, 아이고 답답해 씨.
질 뻔했어. 159. 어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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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야.
그렇지! 달려가서 짬발 써 그냥.
폴탄보다 고스트가 더
잠깐만요. 아 이거.
그래.
잘하네.
폴탄 화이팅!
아 잠깐만 나 질 것 같아 이러다가. 아 뭐야 이거.
폴탄 화이팅!
어!
그렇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아, 개 아깝다.
어? 이게 나.
뭐해?
질 뻔했어.
아니, 저기서 찹찹이를 왜 써? 개 못하네 진짜. 아, 못 보겠다.
뭐
아, 답답해. 어휴 씨. 아, 안되겠다.
아니야.
이거 데이터 쌓으러 가야겠다. 저거 해야겠다.
답장하시잖아.
어? 아, 그래요? 진짜? 어디? 어, 그래? 아, 연락 한번 드려야겠다. 몰랐어, 못 봤어. <laughs> 연락 드리려면 드릴 수는 있어가지고 연락 한번 드려야겠네. 이렇게 또 만나니까 반갑네요. 아, 못 봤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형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만난다고? 어, 채팅 입력 중. 누구세요? 나오면 어떡하지? 헐 이래. <laughs> 헐. 헐. 여러분, 이거 진짜 방송 최초 공개. 제 king 스승님입니다, 여러분. 저에게 king을 뭐 직접적으로 알려주시진 않았지만 제가 king을 하게끔 만든 장본인. 둘 다 금태양이네요. 역시 대구 사람답게. 형, 근데 왜 저랑 머리 똑같이 역해하셨어요?
이상하잖아요. 분위기가 이상하잖아요. 이거 그냥 기본캐 아니야? <laughs> 아니 나도 근데 기본캐로 만든 거거든? 인연인가봐요. 기본캐도 다 다르던데. 아, 개웃기네. 아, 너무 너무 반갑습니다. 아직 대구 계시죠? 계신가요? 소름. 뵙겠습니다. 연락드릴게요. 실제로 스승님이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철권을 저거를 할 때 처음에 할 때 리리를 하다가 이제 리리가 너무 구려가지고 킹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 형이 하는 걸 보고 저랑 같은 오락실 다니셨거든요. 킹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제가 뒤에서 보고 배운 게 이분이에요. 몇 년 전에 상구 갔더니 망한 듯해서 딴 거 하다가 스팀에서 철권이 있길래 으아 와, 철권 하고 싶어서 오락실까지 가셨다고요? 오락실 넷 끊긴 지가 언젠데. <laughs> 철권 7은 스팀으로 안 하시나요? 아, 오픈은 넷 끊긴 지 좀 돼서 매칭 안 될 텐데. 아, 옛날에 잠깐 하셨구나. 아, 하셨는데 왜 못 봤지? 내가 그때 오버워치 한다고 오락실을 안 가서 그랬나? 말씀드려봤는데. 아니, 나 닉네임만 보고 처음에 그냥 어? 누구? 맞나? 이러면서 그냥 캐릭, 이 고스트 보면은 캐릭폭 떴잖아요. 그래서 그 캐릭폭 보려고 딱 봤는데 이 형이 킹이랑 역캐들 했었는데 딱 라인업이 그건 거야. 그래가지고 지나칠 수가 없었어. 아, 이거는 진짜 한국인으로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한국인 인사말이 아니라, 예, 진짜로 한번 연락드리고 뵈야겠네. 아직 대구에 계신다고 하시네요. 몰랐는데. 신작 나와서 옛날 팀원들 만나는 거 이거, 아니 이게 그지, 메타버스의 순기능이지. 그랴. <laughs> 으악, 할아버지 말투! 으악! 으악, 할아버지 말투 됐어. <laughs> 아, 너무 너무 반가웠습니다, 형님. 이거 인사 기능 있나? <laughs> 인사하기 기능 있나? 아, 손 흔들기. 빠이빠이. <laughs> 이런 거 할 줄 아시나요, 형님? 와, 야, 메타버스 개발해야겠지? 와, 개신기하다. 근데 추억이 샘솟네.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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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이기지?